아, 저는 이제
안 가서 몸이 더 안 좋아지시는 거 아닐지.
이제 캠프는 원래 이제 조교들 같은 경우는 약간 꿀 빨고 어 이제 학생들이
엥?
힘든 건 저희가 다 하겠습니다.
예 고생하는 거기 때문에
맞아.
아니 근데 이 고생이 이때까지만 해도 이 고생일지 몰랐죠.
저
괜찮을 거예요.
<laughs>
어?
모든 걸 다 좋습니다.
좋습니다.
예.
아니 세상에.
자, 이라샤이마세! 이라샤이마세 도조.
아니 근데 내가 조금 이상하긴 했었어.
미래를 예측하지 못한 왁충.
왜냐면 왁굳님이 평소에 비해서 뭔가 달랐다니까? 그러니까 평소에 왁굳님이 안 약간 좀 다른 다른 거 알아요? 되게 느낌이? 어. 그래서 어? 이상하다? 왁굳님 약간 뭔가 좀 다른 것 같은데? 약간 좀 어, 묘하게 뭔가 달랐어. 그러니까 미안해서 약간 좀 <laughs> 그러셨던 것 같았어.
곤방와 쿠로비아게노 스미비야키 데스 도조.
미안하고 신나서.
이라샤이. 자, 들어오시고요. 들어오세요. 아, 아니.